나의 바위 나의 구원이신 하느님, 내 머리의 생각과 내 입술의 말들이 주님 마음에 들게 하소서. 아멘. 무엇보다 먼저 이 성당의 곳곳을 마음과 기도로 채우시는 교우 여러분에게 사랑의 문안 인사를 드립니다. 제 마음의 눈앞에는 여러분의 모습이 아주 선명하게 보입니다. 그동안 평안하셨는지요? 높고 환한 푸른 하늘을 우리 마음속 성당의 천장으로 삼아서 우리는 이 예배의 거룩한 시간에 모여 있습니다. 가족과 함께 거실에 모이거나 또는 홀로 작은 방에 앉아서 우리는 기도의 창을 통하여 서로 만나고 드넓은 하느님의 세계로 초대받고 있습니다. 쉼없이 돌아가며 뛰어왔던 지난 수만 년 인간의 역사를 잠시 멈추어서 우리 삶의 속도를 늦추어 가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불편함과 두려움을 주는 사태를 다른 측면에서 보면 뜻밖의 기회와 선물을 누릴 수 있습니다. 자주 만날 수 없는 이 시절을 성당에 모이지 못하는 안타까움을 하늘을 올려다보고 주위를 살펴보면서 지쳤던 몸과 마음을 보살피는 시간으로 마련했으면 합니다. 그러자니 그동안 우리가 만들어 왔던 그 세상의 아프고 슬픈 현실을 잠시 돌아볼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의 복음과 그리스도교 신앙은 세상의 어두운 현실을 뚫고 들어와서 우리를 새로운 태도와 행동으로 이끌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는 세계 경제의 주축이 되는 국가들로 이루어진 경제협력개발기구, 즉 OECD 37개 국가 가운데 하나입니다. 한국은 경제대국의 순위, 그것도 매우 높은 순위를 차지하고 있지만 자세히 들여다본 그 지표는 적잖이 안타깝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국의 노동시간은 멕시코에 이어서 두 번째로 깁니다. 자살률은 지난 10여 년 동안 세계에서 가장 높고 남녀 임금 격차는 37%에 육박하며 세계 꼴찌입니다. 사회 전반에 걸쳐서 성에 관한 인식과 문화적인 차별 행태를 개선하려고 노력하고 있지만 불편한 반대의 목소리도 큽니다.
이런 현실을 마음에 품고 오늘 우리는 복음에서 포도원 일꾼의 품삯 이야기를 듣습니다. 구약성서에서 요나의 불평을 관찰하면서 그리고 사도 바울로 성인의 권고와 다짐을 되새깁니다. 오늘 주시는 하느님의 말씀은 모두 우리의 시선과 행동이 하느님의 뜻에 따라서 조정되어야 한다고 선포합니다. 신앙이 바라보며 살아가는 그 하느님의 나라는 우리 삶의 현실과 동떨어질 수 없다고 가르칩니다. 하느님의 뜻을 우리 입맛에 따라서 선별하여서 받아들여서도 안 된다고 경고합니다. 우리 인간의 구원은 우리 자신의 생각과 행동을 하느님의 사랑과 그 자비에 맡겨서 신뢰할 때만 가능하다는 진리를 보여줍니다. 지난 주일에 이어 이번 주일에도 예수님은 돈과 경제에 관련된 예를 들어서 신앙의 가르침을 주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십시오. 용서라는 신앙생활의 주제는 구체적으로 빚의 탕감 문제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신앙생활 따로, 경제생활 따로 작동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신앙생활은 우리 일상으로 드러나야 한다는 뜻입니다. 오늘 포도원 일꾼의 품삯 비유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인은 세상이 만든 당연한 듯한 경제 논리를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고 하느님의 시선에 따라서, 하느님의 경제 논리에 따라서 상황을 다시 돌아보면서 그 변화를 만들어간다는 가르침입니다. 포도원 주인이 아침부터 나가서 하루 품삯을 정하고 일꾼을 데려옵니다. 그런데 12시에도 나가고 3시에도 나가서 일꾼을 불러옵니다. 아니, 곧 날이 저물 텐데 5시에도 나가서도 사람을 불러서는 품삯을 정하고 일을 시킵니다. 일찍 와서 더 많은 노동을 한 사람에게 더 많은 품삯을 주는 일이 우리 사람들에게는 상식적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주인은 아침부터 일한 사람과 해질 무렵에 온 사람에게 똑같은 임금을 지급합니다. 게다가 맨 나중에 온 사람부터 나눠줍니다. 아침부터 먼저 와서 일을 한 사람들은 불평을 할 만도 합니다. 그러나 주님의 말씀에 귀를 잘 기울이는 신앙인이라면 여기서 몇 가지를 매우 조심스럽게 살펴봐야 합니다. 첫째, 가만 보면 포도원 주인은 자신의 약속을 잘 지킨 사람입니다.
그는 하루 품삯 계약을 분명히 하고 일꾼은 이에 동의해서 일을 시작했습니다. 거짓이나 속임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계약된 품삯 이상을 달라면서 떼를 쓰는 사람이 막판에 가서야 계약을 뒤집으려 합니다. 오후 늦게 온 일꾼이 없었다면 아침에 온 일꾼은 아무런 불평이 없었을 겁니다. 간단히 말하면 사촌이 땅을 산 것을 알고 보니 배 아픈 격입니다. 자신의 처지를 남과 굳이 비교해서 억울하다는 그런 세상의 태도는 신앙과는 거리가 멉니다. 오히려 사촌이 땅을 산 것을 축복하고 함께 기뻐하는 일이 우리 신앙인의 태도입니다. 둘째로 좀 더 자세히 보면 주인의 배려가 돋보입니다. 주인은 모든 일꾼과 일당을 한 데나리온으로 정했습니다. 그 돈은 지난주에 살펴본 바와 같이 일반적인 하루 품삯으로 노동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가족을 건사할 수 있는 최저 생계비에 해당합니다. 주인은 하루 벌며 하루를 살아야 하는 사람들이 늦도록 일감을 얻지 못해서 바동거리고 안타까워하는 마음을 저녁 늦게까지 읽으셨습니다. 첫 일꾼들의 계산대로라면 낮 12시에 일한 사람은 적어도 70%를 덜 받고 3시에 온 사람은 40%만 받고 오후 5시에 온 사람은 그마저도 10%만 받아야 하겠지요. 문제는 이 돈으로는 하루를 온전하게 지탱하기 어렵다는 사실입니다. 더구나 그에게 딸린 가족이 있다면. 주님의 깊은 배려는 뉘엿한 해의 그림자를 향합니다. 해지도록 일거리를 얻지 못하고 가족을 생각하는 마음의 그늘이 더욱 그렇게 길고 깊어졌을 테니까요. 신앙의 시선은 먼저 사람들 속에 있는 그 어두운 그늘을 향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비유에서 예수님은 사람을 불편하게 자극하여서 우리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속내를 들춰내십니다. 먼저 온 사람들을 오히려 뒤로 서게 하셔서 그들의 볼멘 소리를 오히려 자극하시는 것 같습니다. 짧은 기다림으로 다른 이들의 염려와 간절함을 함께 나눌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종종 잊고는 합니다.
사람은 작은 일 하나에도 자기 권리는 재빨리 주장합니다. 그런데도 좀 더 커다란 사회와 체제의 불의와 불평등에 관해서는 자기 일이 아닌 듯 무덤덤하게 살아갑니다. 오늘 구약 성서에 나오는 요나 이야기와 같습니다. 뜨거운 햇볕을 피해 아주까리 나무 아래서 쉬다가 그늘이 없어진 그 작은 불편함에는 금세 고를 부리면서도 많은 사람이, 그것도 어린이들과 그리고 가축들까지도 생각하시는 하느님, 그 은총을 누리는 모습에 억울해하는 자신을 들여다보라는 요청입니다. 작은 것에 대한 인내와 자비가 하느님의 길입니다. 이 이야기는 앞서 우리 삶을 이룬 경제생활과 신앙인의 관점에 큰 울림을 줍니다. 이와 더불어서 우리 신앙생활에 빗대어서도 말할 수 있습니다. 먼저 신앙인이 된 사람, 먼저 성공의 신자가 된 사람, 먼저 하느님을 알게 된 사람은 하느님의 약속대로 구원을 확실하게 받게 되었습니다. 그렇다고 늦게야 하느님을 찾아온 사람에게 은총의 배분율이 따로 정해지는 일은 없습니다. 그것을 억울해하는 사람도 없습니다. 먼저 온 사람이 신앙의 전통을 잘 지켜왔으니 그것으로 기쁘고 감사한 일입니다. 나중에 온 사람이 먼저 와서 가꾸고 보살핀 사람들의 덕을 나누게 되니 참으로 감사하고 또한 기쁜 일입니다. 이것이 신앙의 방식이고 은총의 질서입니다. 신앙인은 행복의 기준을 하느님께 둡니다. 다른 이들의 불행에 비교하여서 자신의 행복을 가늠하지 않습니다. 하느님의 넉넉한 은총이 우리 신앙의 기준입니다. 하느님 나라는 세상의 질서와는 달리 기대하지 않았던 기쁨과 즐거움, 그리고 풍성하게 펼쳐지는 그 은총으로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모든 것은 하느님의 소유이니 그분의 처분에 따라 널리 나누는 일이 신앙의 행동입니다. 남을 물리치고 먼저 움켜쥐려는 태도는 우리 삶과 사회를 아귀다툼의 지옥으로 몰아갈 뿐입니다. 사람 생각으로 정한 간단한 정의와 평등을 넘어서서 불편하더라도 조금은 복잡한 하느님의 정의와 평등을 바라볼 때 하느님의 나라가 이 세상에서 조금씩 열리기 시작합니다.
이 가르침을 따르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때 바울로 성인이 우리 옆에서 격려합니다. 복음을 위하여 한 마음 한 뜻으로 굳게 서서 분투하여 노력하십시오. 그 용기가 우리에게는 구원의 징조가 될 것입니다. 믿음과 고난과 섬김이 우리의 특권입니다. 신앙인은 이 특권으로 긴 노동에 지친 이들을 쉬게 합니다. 삶에 절망하는 이들을 위로합니다. 세상의 크고 작은 불평등을 조금씩 없애나갑니다. 늦게 찾아온 낯선 이들을 이 성당, 이 구원의 방주에 따뜻하게 맞아들입니다. 우리는 하느님께서 베푸시는 풍성한 은총의 경륜과 경제를 믿기 때문입니다. 이 믿음의 은총 안에서 아일랜드의 사제이자 시인이었던 존 오도나유는 이렇게 하루의 기원을 담아 기도했습니다. 주님, 오늘 하루를 자비로운 마음을 품고 말과 행동에서 깨끗하고 분명하게 살게 하소서. 내 의식 안에서는 늘 감사함을 품고 내 생각에서는 용기를 가지며 그리고 내 사랑 안에서 너그럽게 베풀며 살아가게 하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하였나이다. 아멘.